오늘 아침에 기사 제목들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회색 코뿔소에 이어 블랙스완까지 세계 경제에 몰려온다. 월요일마다 떨어지는 코스피, 코로나 팬데믹 때 하락률에 접근, 휴가철 추석 물가 불소식에 되나 하반기 칠 퍼센트가 넘을 수도. 물가 인상률이요. 그러니까 칠월 달에 칠 퍼센트가 또 입증되고 있어요. 미국 임대료 급증에 취약계층 주거난 사백육십만 명 두 달 내 쫓겨날 판이다. 코인 주식 빚 갚으면 호구 법원 면책 논란. 자, 파티 끝난 한국 바이오 혹독한 겨울. 일 위 기업부터 덮친 불황의 그림자. 그래서 미국의 코인베이스 주가 팔십 퍼센트에 넘게 떨어졌고 천백 명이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고, 테슬라, 제이피 모건 수백 명 해고, 인플레 둔화 전망 나오지만 대규모 실직 줄줄이 이어질 때 더 큰 경기 침체 수렁에 빠질 수도. 오 대 그룹 시총 백팔십조 정발, 에스케이 울산, 롯데 안도. 블룸버그 한국 등 아시아 칠 개국 자본 유출 시작, 코스피 연중 최저점 경신하며 이천삼백 턱걸이, 아시아에서 금융위기 수준 오십이조 유출, 노무라 증권 한국 삼 분기 마이너스 성장, 일 년 안에 경기 침체에 빠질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미국 경착륙 더블 딥 경고에 투매, 코스피 어제 이천삼백 깨질 뿐. 건설 경기, 체감 경기 꽁꽁 얼었다. 코로나 후 최악. 경기 실사지수 한 달 새 십구 포인트 뚝. 서울 아파트 거래 칠십이 퍼센트 급감, 저가 초고가는 비중이 늘었다. 요렇게 지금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노무라 증권의 보고서를 보면 주요 국가 다수가 내년 경기 침체에 빠질 거다. 그래서 노무라는 한국, 미국, 이유, 영국, 일본, 호주, 캐나다가 일 년 안에 경기 침체에 빠질 것이다. 세계 경제가 동시에 둔화되면서 이 국가들은 수출로 성장을 꾀할 수도 없는 상황이 됐다. 각국이 직면할 불황의 깊이는 다소 다를 거라고 말하면서 한국은 부동산 시장이 불안 요인이다라고 말을 했어요. 자, 지금 이 한국의 경제 상황이 심각하게 예측되고 있습니다. 자, 이 삼 고 위기에 국가 부도 노동자 시위가 세계 각국의 이 차 대전 후 최악의 상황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스리랑카, 파키스탄, 아르헨티나, 페루, 에콰도르, 예멘 등에서 시위가 급격히 일어나고 있고, 한국에도 지난 주말에 민노총이 오만 명이 시위를 했는데 경제 위기 속에서 지금 하투를 했는데, 일부는 살다 살다 민노총이 오래간만에 대중의 구미에 맞는 소리를 할 때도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물가 폭등 못 살겠다라고 하며 임금 인상해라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자, 저는 이 대목에서 한국의 위기의 형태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등장할 거냐. 노무라 정권은 부동산을 꼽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외국 사람들은 한국을 잘 모르는데요. 한국은 부채 위기가 발생할 겁니다. 제가 삼 부에서 따로 말하겠지만 지금 벌써 정권은 무수하게 쏟아져 나올 이공삼공 부채, 자영업자 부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리하기 위한 대책에 들어가 있는 걸로 보여요. 그런데 이런 부채 위기가 한국에서 발생하고 또 미국의 경추락으로 인한 주식 추가 폭락, 그래서 루비니 교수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의 추가 폭락이 있을 거다. 그래서 미국에서 어떤 형태로든 경제가 심상찮아져 버렸다라는 그런 문제가 지수 등에서 터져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이 치솟는 물가 임대료도 올라가고, 그래서 지금 천삼백만 명이 유월 달에 월세나 모기지를 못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백만에 가까운 사람들이 지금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있다라는 거는 미국의 지금 경제 상황이요. 소비가 급격히 둔화되고 또 더 나아가서 경제 상황이 미국의 일억 명에 가까운 세입자들에게 거리로 나갈 수 있는 공포가 구체화되고 있는 상황까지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미국에서 이 경제가 무너지면서 주식시장이 한번 대단히 요동을 치는 사태가 벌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 지금 금융불안지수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계 금융불안지수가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가 터지고 난 직후에 백사 점 오, 또 코로나로 미국에서 지금 이 코로나가 참 수습 불가다라고 해서 이 년 전에 난리가 났을 때 백 점 사. 그런데 지금 유월 십칠일 기준으로 백이 점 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금융불안지수가 점점 높아지며 지진이 강도가 점점 높아져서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측할 수 있는 위험인 회색 코뿔소와 예측 불가능한 위험인 블랙스완이 같이 덮쳐서 경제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만약에 금리를 이렇게 올렸는데도 물가가 잡히지 않거나 금리를 이렇게 급격히 올려서 경제가 급격한 침체에 빠져드는 경추락이 시작되면 이 두 개가 동시에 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류의 경제 침체는 지금은 필연이라고 보고 내년이 지금 완전히 경제적으로 큰 충격을 받을 타이밍이다. 그래서 전 부문에서 부채를 줄이기 위해서 지금 애를 쓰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남유럽, 남미, 그리고 중동 등에서 폭탄이 터질 것이다. 남아시아하고요. 그래서 세계 곳곳에서 뻥뻥뻥뻥 이렇게 넘어가는 나라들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 지속되다가 수습 불가로 확전이 될 수도 있고, 미국과 중국이 지금 대만을 놓고 충돌할 수도 있고, 세계 공급망에 본격적인 위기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예측하지 못한 위기나 또 디지털 이 지금 금융망이 사이버 공격으로, 러시아나 북한 등의 사이버 공격으로 무너질 수가 있고, 그리고 이천팔 년 리만 브라더스 사태처럼 미국에서 파산하는 그런 대형 금융사, 투자은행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가 예측될 것 같지만은 예측되지 않는 사태가 추가적으로 더 발생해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결국 삼 대 복합 위기, 그게 뭡니까? 부채 위기. 근데 한국의 부채 위기에는 지금 안에 복잡하죠. 하나는 자영업자, 하나는 주식이나 코인, 그리고 부동산 등에 대한 투기, 그리고 중소기업의 부채. 이것이 지금 부채 위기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인이에요. 여기에 이제 미국의 경추락이 구체적으로 폭발로 나타나고 예측불능 사태가 또 겹치게 되면서 아마 경제가 공황으로 몰려가면 전쟁이 세계 곳곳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왜? 독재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자들은 경제가 불황으로 넘어갈 때 가만히 있으면 정권이 전복이 되니까 정권을 유지하고 버티기 위해서 결국은 전쟁을 걸어서 자국 내부의 민족주의 의식을 고취시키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볼 거예요. 이 차 대전도 결국 대공황의 위기에 직면해 있던 후발 제국주의, 그래서 식민지가 별로 없던 나라들이 그 고통을 전쟁으로서 해소하려 했던 거다. 지금 그렇게 해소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공황이 발생하면 지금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사태가 추가로 나올 수 있다. 러시아가 지금 전쟁을 확대시켜 버릴 수도 있고, 경제적 위기에 내몰린 시진핑이 대만을 침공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미국이 개입되면서 미중 간의 전쟁이 벌어질 수도 있다. 그 외에도 중저, 중동에서 이 세력 간의 다툼으로 충돌이 발생할 수 있고, 세계 여러 나라의 정권들이 전복이 되는 과정에서 폭력 테러 사태가 발생하면서 그것이 또 다른 불씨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 지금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해 가야 되는데 현재 하는 부분을 보면 기가 찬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 다양한 위기가 복합적으로 터져나갈 거다라는 걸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Revolution twenty-one. Revolution twenty-one.
내 나이 서른 월세 삼십 코인 빚만 삼백. 서울에 온 지 벌써 십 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 재앙 내 미랜 깡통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일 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써봤자 평생 가본 개 꼭꼭꼬라지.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썸말리. 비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기선 평당 칠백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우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twenty-one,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혁명 이십일. 어, 어, 어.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집집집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삼 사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퀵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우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우스 칠백 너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가바우스 칠백 너의 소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가바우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uh. 가바우스 칠백 나의 소주.
Revolution.